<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INTU, Intuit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119.99 billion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금융 소프트웨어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이라 되어 있습니다. Financial 해가지고요. 사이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메인 사이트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플랫폼이 3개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제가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이름처럼 tax 관련된 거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민트도 보시면 이런 거 관련해서 다 뭔가 계획을 다 세워주는 그런 앱으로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른 거는 QuickBooks 해가지고요. 온라인 소프트웨어, accounting software for small businesses 해가지고 이제 이런 회계 프로그램인 거죠. 자, 이런 세 가지 플랫폼을 다 지금 운영을 한다는 거죠. 제가 사는 곳에서도 이렇게 소프트웨어, 이제 accounting 소프트웨어, 회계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종목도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죠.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월봉으로 보면은 이렇습니다만 실제로는 이제 주봉으로 보게 되면은 엄청난 고생을 하고 이제 여기까지 이제 올라왔다고 봐야겠죠. 지금 이때 2000년도만 하더라도 <laughs> 여기까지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빠지고 뭐 중간중간에 엄청나게 빠지고 오르고 빠지고 오르고 해서 여기까지 올라온 거고요. 데일리 차트를 해서 한번 보더라도 파도를 타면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을 여기 보시게 되면은 토론방에 네이버 종토방에 뭔가 있는지 했더니 아무도 <laughs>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한 분이 8월 30일 날 실적 보고 매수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다만 지나와서 보게 되면은 8월 31일 날 이제 매수를 이렇게 RSI가 높을 때 매수를 하게 되면은 일단 지나와서는 올랐지만은 이렇게 RSI가 높을 때 매수하게 되면은 이제 기회가 조금 더 저렴할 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이런 부분을 잘 체크는 하셔야 되겠습니다. 분명 뭐 종목마다 다르고 시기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만 결국 급등을 한 종목은 뭐 대부분 언젠가는 다시 한번 제자리로 오는 그런 경우가 이제 있으니까 그런 거 잘 체크를 하셔야겠고요. 목표 주가를 잠깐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마켓비트에 들어왔고요. 워낙에 이 종목은 시가총액이 이제 크죠. 크다 보니까 네, 슬금슬금 네, 오르고 어떻게 보면 이제 급등했다가 또 내려오고 급등했다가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뭐 평균적으로 올라오는 종목이 뭐 중소형주 이런 종목에 비하면은 올라가는 게 파워가 뭐 크지는 않죠. 그러나 꾸준하게 이제 올라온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목표 주가가 5월 27일 날 일단 여기에 neutral로 이제 업그레이드 했다고 되어 있고요. 금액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26일 날 525불, 511불, 475, 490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충 누구를 보면 될까요? 파이퍼 샌들러가 498, 네, 웰스파고 500, 400, 한 500 정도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서 네, 500 정도, 이 정도 잡을 수 있겠죠. 지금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준으로 RSI를 보게 되면은 여기까지 일단 올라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야후 파이낸스 기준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시가총액이 가끔씩 네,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맞죠. 119. 자, 우선 financial 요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자, 2017년부터 revenue가 꾸준히 네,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걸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revenue estimate 해가지고 올해 21%, 내년에 16% 이렇게 예측을 한다고 되어 있고요. Earnings estimate 같은 경우 year ago EPS가 7.86이었고 올해 9.25 예측, 내년에 10.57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기로 만약에 439 나누기 10.57 만약에 하게 되면은 41 정도 나오고요. 439 나누기 11.51 하면은 38 정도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EPS 트렌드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recommendation rating은 1.8로 buy에 이제 가깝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지금 페이팔과 이제 비자 잠시 같이 한번 뭐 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에 이런 종목 다들 아시니까요. 일단 sales growth 21%를 보여주고 있고요. 페이팔 같은 경우에 지금 아까 전에 260에서 5.87을 만약에 한다면은 네, 44. 뭐 비슷한 흐름을 대충 본다고 보면 되겠고요. 비자 같은 경우 한번 보게 되면은 여기 19.6% 나와 있고 227, 227 나누기 7 이렇게 하면 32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잘 체크해 가지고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비자는 뭐 워낙 크니까 시가총액이 500 billion이고 아까 페이팔 같은 경우 한 300 정도 나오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05. 그 다음에 마스터카드 한번 보게 되면은 네, 357로 보시고 뭐 비자랑 거의 뭐 비슷하게 움직이죠. 마스터카드는 360 나누기 10.44 하면은 네, 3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잘 체크해 가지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